지난 2011년 7월에 고시된 후 현재까지 지번과 함께 병행해 사용됐던 도로명 주소가 2014년 1월 1일부터 전면적으로 시행됩니다. 도로명 주소는 도로마다 이름을 부여하고 건물에는 건물 번호를 부여해 건물 번호만 가지고도 위치 예측이 가능한 국제적인 표준 방식의 주소체계입니다. 광명시는 오는 2014년부터 본격 시행되는 도로명 주소의 안정적인 정착을 위해 시민 대상 가두 캠페인, 유관기관 홈페이지 재정비, 주민등록증과 운전면허증 주소 변경하기 등 다양한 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특히 연말까지 시 전체 세대에 도로명 주소 상세 안내문을 발송해 도로명 주소 사용에 불편함이 없도록 조치할 계획입니다. 한편 도로명 주소는 도로명 주소 안내 시스템 홈페이지에서 직접 확인이 가능합니다. 17일 광명시청 대회의실에서 2013년 공동주택 관계자 교육이 있었습니다. 시는 주택법령에서 규정하고 있는 공동주택의 안전과 쾌적한 주거환경 조성, 신뢰받는 주택행정을 구현하기 위해 시설물 안전관리 책임자와 경비 업무 종사자, 관내 공동주택 82개 단지의 입주자 대표회 회장 등을 대상으로 이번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일부에서는 광명경찰서와 광명소방서 관계자로부터 방범과 소방 안전교육이 있었고, 2부에서는 차상곤 주거문화 개선 연구소장이 층간소음 예방 및 관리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한편 광명시는 지난 7월부터 층간소음 갈등 해소 지원센터를 운영하고 있으며, 지난 11월에는 층간소음 갈등 해소 자문위원회와 공동주택 전문가 컨설팅 지원단을 구성하는 등 주거환경 개선을 위한 다양한 지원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